되고 가수가 되고 나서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로 가고 가요 무대도 나가고 그랬어요. 가요 무대는 시청률이 너무 잘 나와. 그래서 가수들이 너무 나가고 싶어, 옛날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시청률은 많이 나오는데 댓글은 많이 올라와요. 5개도 안 올라와요. 어르신들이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안 해. 제가 출연했는데 가요무대 댓글이 200개가 넘게 올라오는 거예요. 와, 네이버 검색어 1위, 1위, 1위. 그래서 어떤 글이 올라왔나 봤어요. 조영구가 가요무대에 나왔다. 드디어 가요무대가 없어지려는 거보다. 니까 그때 가수냐 죽여버리겠다. 악몽을 꾸겠다. 욕들이 막 올라온 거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제가 또 부탁을 했지. 사람들에게 했더니 조영구 가수의 노래를 듣고 우리 엄마 병이 다 나았어요. 신이 내린 목소리예요. 매주 나왔으면 좋겠어요. 신선해요. 라고 글을 올렸더니 바로 또 뭐라고 올라오냐면, 야, 인간 같지 않은 새끼야. 네가 사람 시킨 거 다 안다. 노래 가요 무대 나가서 욕먹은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은 그래서 오늘 사실 모나리자나 뭐 그런 거 부르려고 했는데 제 노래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야 이 사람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야 이 사람아 제가 하나 둘 셋 되면 야 이 사람아 시작! 하지 마세요. 그냥 제가 알아서. 음악 주세요.